안녕하세요. 토론토 Q, 토론토 이규맨입니다. 지금 저희가 쌀이 떨어져가지고 쌀 사러 장을 보러 갈 건데, 이제 한국에 계시는 분들은 도대체 캐나다에서 장을 어떻게 보고, 뭐 한국 음식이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하고, 그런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한국 마트 다 있고요. 진짜 토론토지만 진짜 한국같이 사는 것 같아요. 그럼 일단은 장을 보러 가볼게요. 네, 저희 도착했거든요. 자, 보이시나요? 갤러리아. 이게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이 토론토 전역에 한 네다섯 개? 다섯 개 넘게 있을 거예요, 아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동문. 자, 과일부터 해가지고 저희 쌀 살 거여가지고 이거 하나 집어야 돼요. 망고 하나 살까? 근데 망고 아직 안 익었는데? Security 아저씨도 있어요. 과일.
블루베리 세일할 때 사자.
블루베리 세일 한다는 얘기가 없는데.
체리랑
그러네요. Regular price 3불인데 지금 2.48. 시식하는 게 있으면 또 다 먹어봐요.
수박 사.
일단 사야 되는 것부터 사자. 쌀을 사러 왔으니까 쌀부터 사야죠. 저희는 쌀 종류는 되게 많은데 막 우렁이 쌀, 막 진짜 외국 쌀도 있어요. 보시면은 저희는 이천쌀, 유명한 이천쌀을 먹겠습니다.
세일 중이야.
이천쌀 세일 중이에요. 원래 16.99인데 13.89, 98이네요. 일단 사야 될 쌀을 사고, 진짜 웬만한 거 다 있어요. 뭐 가전제품부터 해가지고 생활가전, 화장품, 뭐 맥주도 팔고 냉장고도 있네요. 정육점, 진짜 거의 뭐 진짜 대형마트라고 보면 돼요. 저희가 좋아하는 문어다리. 문어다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고구마 사가면 안 돼? 고구마 좀 먹고 싶어.
먹어.
diet를 하고 있는데 저희 와이프가 5년째 하고 있어요. <laughs> 5년째 diet를 하고 있는데 몸무게 늘어나고 있어요. diet를 하고 있는데 몸무게 늘어나고 있어요. 마법 같은 일이에요. 저는 또 숨 마시면 고구마가 코에서 나오겠죠. 고구마를 사고,
과일도 사자.
과일 사, 블루베리 사. 너.
예. 블루베리만?
어?
사과 살래? 사과 사고 아침
買冇？
사과, 사과.
嚇！我佢嗰日買咗兩袋啫嘛，
워싱턴 후지 사과.
仲有冇？
이거 맛있어요.
你有冇買試下？
블루베리도. 체리도 하나 먹자.
이거?
체리, 체리. 또 살 거 있나?
자기 이제 싸갈 거.
도시락을 싸주세요. 여기 직장에서 점심을 안 주거든요. 한국도 뭐 안 주는 데 많죠? 라면도 있고요. 팔도, 뭐 불닭볶음면부터 해가지고 불짬뽕 있는 거 있을 거 다 있어요, 진짜. 여기 새로 나왔나봐요. 무슨 말라 불닭볶음면, 꼬북칩. 이제 여기 와가지고 사는 사람들 보면은 보통 반찬 해먹기 힘드니까 밑반찬도 이렇게 팔아요. 네 종류에 11.48이면 거의 10,000원인데 보이시나요? 김치도 팔고. 제가 아까 말했듯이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진짜. 맥주 좀 사자. 열었는데? 아, 닫았네. 아이고, 일요일에 맥주를 사 먹기가 좀 힘들어요. 맥주를 딱 시간을 정해놓고 팔아요. 저렇게 보면은 보이시나요? 9시부터 10시 반까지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일요일에는 5시 반까지. 저희가 좀 늦게 와가지고.
제육볶음 해줄까? 아, 그럼 닭볶음탕 해줄까?
정육점. 그래.
날개랑 다리랑만 넣고 날개만 인게다?
날개만 있는 게 낫지 않나?
날개 먹을 게 별로 없잖아.
어.
날개만 사 그럼?
그래?
날개 3개?
어. 두 개면 될, 세 개 사? 그럼.
2개?
어우, 씨. 쌀 사러 왔다가 맨날 이래요, 저희.
2개?
어? 두 개면 돼.
그래, 가자.
보시면 해산물도 팔아요. 랍스타부터 해가지고. <clears throat> 꽃게랑 또 거의 이게 다예요. 그럼 바다가 멀기 때문에 해산물은 거의 다 냉동이고. 칫솔 하나 사게? 예, 보이시죠? 진짜 있을 거 다 있어요. 그래, 이게 싸네. 이거 사. <clears throat> 예, 여기 진짜 있을 건 다 있어요. 근데 가격은 싸진 않다는 거. 비싼 편이에요, 진짜. 가습기도 있고, 보풀 제거기, 슬리퍼. 일단은 저희 거의 장을 다 봤고요. 이제 계산을 하면 돼요. 보시다시피 한국인들만 있는 게 아니고 진짜 외국 사람들도 한국 음식을 되게 많이 좋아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그럼 저희는 이제 계산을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계산하면 되겠다. 올려. 짜잔. 안녕하세요.
네. 안녕.
예.
구워서 먹어요. 네. 구워서 먹는 게 훨씬 맛있어요.
135.97불이 나왔습니다.
부드럽고 그냥 먹는 게 더 딱딱하더라고요.
저희는 장을 봐서 지금 몰골이 말이 아닌데 둘 다.
나는 샤워했어.
어쨌든 일단은 이렇게 장을 봤고요. 130 몇 불 나왔는데 항상 장을 보면은 무조건 100불 넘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은 저희는 영상을 이쯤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토론토에서 장을 어떻게 보는지 와이프는 안 찍는 걸로 저만 해서 이따 편집을 제대로 해서 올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감사하겠습니다.